카페인은 처음 분리해낸 식물의 이름인 카페와 알칼로이드를 의미하는 접미사 INE를 붙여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카페인은 탄소 8개, 수소 10개, 질소 4개, 산소 2개로 이루어진 물질로 각성 효과가 있는 건 잘 아실 텐데요. 저는 커피를 아무리 많이 마셔도 잠을 잘 자는데 커피 마시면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마시면 야, 안 돼! 디카페인은 카페인이 없는 커피를 말하는데 별도의 품종이 있는 것은 아니고 일반 생두에서 카페인을 제거해서 만듭니다. 디카페인 커피라고 해서 카페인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고 원래 있던 카페인의 90% 이상을 제거하면 디카페인 커피라고 합니다. 그럼 카페인을 어떻게 제거할까요? 카페인 제거 공정에는 첫 번째로 유기용제를 이용한 공정이 있는데요. DCM 또는 EA라는 물질을 사용하는 것인데 우리나라는 이러한 유기용제로 카페인을 제거한 것은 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물을 이용하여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로는 초임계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제거하는 방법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이용한 방법은 먼저 생두를 뜨거운 물에 넣어 부푸르게 합니다. 그럼 여기서 카페인과 수용성 물질이 빠져나옵니다. 다음에 카페인과 수용성 물질이 들어있는 용액을 활성산 필터를 통해 거르면 분자량이 큰 카페인은 걸러지고 커피의 향미 등을 발휘하는 수용성 물질은 필터를 통과하게 됩니다. 여기에 다시 생두를 넣으면 삼투압에 의해 카페인은 나오지만 수용성 물질은 나오지 않게 됩니다. 이 생두를 건조하면 카페인이 제거된 디카페인 생두가 됩니다. 이러한 방법을 Swiss water process라고 하는데 스위스 워터는 캐나다 디카페인 제조회사의 등록 상표이고 중남미에서는 마운틴 워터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이산화탄소를 이용한 방법은 이산화탄소를 초임계 상태로 만들어 생두에 들어있는 카페인을 녹여내는 방법입니다. 초임계 상태는 액체와 기체의 성질을 모두 가진 상태를 말하는데 초임계 이산화탄소는 카페인과 같은 비극성이라서 카페인만 잘 녹여낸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모 업체의 생두 판매 가격입니다. 아래는 에디오피아 시다모 지표이고 위는 같은 생두인데 디카페인 생두입니다. 같은 생두인데 디카페인 생두 가격이 약 40% 정도 비싸네요. 이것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디카페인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특수한 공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디카페인 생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미 전처리를 거친 거라서 약간 불량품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열을 받았기 때문에 동일 품종의 일반 생두보다 낮은 온도에서 로스팅을 하게 됩니다. 생두 상태만 보면 디카페인 커피가 맛이 없을 것 같은데요. 예전에는 커피의 향미 등이 일부 빠져나가 맛이 없었다고 하는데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맛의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저도 마셔봤지만 일반 커피와 디카페인 커피를 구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상 디카페인 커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